I couldn't wait for you to come and clear the cupboards. But now you're gonna leave nothing.
오늘은 아스카 내 방에서 나가 있어.
あんたば
안녕하세요. 혹시 여러분은 사이버펑크를 게임이나 애니메이션으로 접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는 애니메이션 사이버펑크 엣지러너를 먼저 보고 자연스럽게 게임까지 달려버렸습니다. 많은 분들이 엣지러너 멤버들의 흔적을 쫓거나 데이비드의 복수를 위해서 게임으로 넘어간다는 이야기를 많이 들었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오늘 소개할 피규어도 그 애니메이션과 관련된 제품입니다. 중국 피규어 회사인 애니메스터에서 제작한 사이버펑크 엣지러너의 루시 피규어입니다. 이 피규어는 출시 전 예약 당시부터 가격이 꽤 저렴하게 책정되어 있었습니다. 처음 접하는 브랜드라 반신반의로 예약을 걸어뒀는데 막상 받아보고 나니 정말 만족스러운 물건을 받아서 오랜만에 사이버펑크 뽕이 차오르네요. 구성은 본체와 발판 하나로 이루어진 모습입니다. 제품의 퀄리티를 보면 정말 이게 6만원대 피규어가 맞나 싶을 정도네요. 전체적인 조형, 도색 마감 등 퀄리티가 기대 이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물론 얼굴 조형은 개인적으로 기대치에 살짝 모자라서 아쉽네요. 그래도 이걸 빼도 전반적으로 뛰어난 완성도에 좋은 가격이라 충분히 만족스럽습니다. 애니메스터라는 회사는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앞으로도 이 회사 물건은 더 눈여겨보게 될 것 같네요. 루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하나 사보시는 건 어떨까요?
And I'm aware that you were lying.